예쁘다. 네. 매워.
어디가심?
P 삼 층이구나. 아, 케이블 탄다. 십오. 저렇게 출입국 심사를 합니다.
번호를 삼십이 에이, 삼십이 비.
저 번호를 어 <laughs> 딱 좋, 딱 좋은 게 있더라.
On Premier Grade Class to disembark first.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Turbojet.
우리가 타고 왔던 거. 페리. 타보자. 요, 요거 초록색. 이거. 요건데.
여기 위에 있어. 윈 팔레스, 엠지엠, 그랜드 리스보아 저기 있다.
위에. Thank you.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다 이걸 타고 있습니다. 십 분 정도 걸리니까 십 분 정도 걸리면 걸으면 돼.
우리 조금 걸어도 될 것 같아.
어디?
먼데부터 훑고 내려오려고.
아, 먼데? 오케이, 오케이.
어, 코파이 섬?
음,
응, 거기 갈 때 어차피 다시 내려와야 되거든.
그렇지.
뭐 배, 배 별로 안 고프잖아.
고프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힘이 조금 있으니까 먼 데서 훑고 내려와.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습니다. 이따 가, 이따 가요.
엄청 크다.
저기 넘어가면 더 할 거야. 다 모여있어. 자, 리스보아 호텔에서 내려서 이제 저 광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봐. 오.
이야, 좋다, 좋다, 이런 게. 와. 어, 예쁘다.
사람 구경을 하러 온 건지 성당을 구경하러 온 건지.
<laughs> 아, 날씨가 <laughs>
톡톡 튀네요. 성당이라고 말하고 사람 구경.
사람 구경. 사람이 어마 인파야 인파. 어우.
오, 사람 진짜 많다. <laughs> 개미굴. 아, 이렇게. 여기, 여기가 훨씬 낫네. 어, 여기가 명당이네요. 사람도 없고. 어. 오, 좋다, 여기.
계단 내려와서 우측으로 내려오면은 명당 자리가 나옵니다.
음. 음, 음, 음.
먹어봐.
오, 시식.
음.
오.
맛있지?
음.
좀 매운 거야, 저거. 좀 매운 거야.
매워. No, no spicy.
매운 노스파이시야.
너무 매워.
여기도 육포.
아, 이렇게. 음. 어, 여기 맛있다.
맛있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
이게 이거야?
음, 맛있네.
아, 저거. 야, 이, 이건 뭐야? 이거 하나만. 응, thank you.
음.
이게 육포.
육포.
이게, 이게 돼, 치킨?
<laughs> 육포. 치킨?
Pork?
Pork, pork, 다 pork.
Pork. 아, only pork?
한 장. 어. <laughs> 너.
응, 하나만 사보자.
이거 사볼까?
응, 이거 맛있네.
그러니까 한, 한 판 사? 한 판 사?
하나에 얼만데?
하나에 백팔? 어, 나, 나.
응, 응, 응. 이렇게. 근데 그거 안 가면 돈 날리는 거잖아. 광합성 하러 나왔어.
야.
여기도 동백꽃 종류가 피나 봐. 이거 부산, 부산 가면 많이 있는 거잖아. 오, 저기 보이네, 오빠.
뭐야, 뭐야.
야.
그러니까 리스보아 하잖아.
어.
여기 타르트가 있어?
어. 어.
<laughs>
안녕. <laughs>
기는 소리가 났는데?
쫑긋하고 소리 듣고 있는 거잖아. 안녕. 요요, 바무.
야, 여기 줄을 안 선다.
바무 베이커리 하우스. 있어? 음, 와우.
<laughs> 야, 여기 아, 우리 그 베이커리 하우스 똑같은 거 아니야?
와우, 와우. 비슷해.
아,
근데 여기 뭔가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바무네, 바무, 바무.
바무.
아, thank you. Yes. 바무 베이커리지? 바무.
응, 응. 바무.
바무 타르트.
응.
짠. <laughs>
음!
음, 야, 맛있다. 아,
음! 맛있네.
이것도 진짜 겉바속촉인데?
그래.
야, 야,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아, 음,
음!
음, 음.
맛있다.
근데 타르트 하나 먹었다고 힘이 나는데?
음, 타르트 맛있다.
맛있다.
음.
근데 하나 딱 먹고 가는 게 맞아.
음.
먹을 게 많으니까.
음, 밤에 오면 이쁘겠다.
자, 여기 성당 덕강이다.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안에 들어가서 들어가는 사람도 많은데
음. 또 담아볼까요?
우리는
어, 요렇게. 아, 색감 예쁘다.
음.
뭔가 이, 그게 안 나.
어,
근데 볼 것도 많고 색감도 예쁘네.
아, 그냥 이쁘네.
음.
이게 마카오가 훨씬 더 건물이 이쁘다.
저것도 예쁘고. 음. 홍콩, 홍콩보다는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세련된 느낌도 많이 나고.
아, 그러니까.
음. 좋네, 재밌네.
이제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갑시다.
오빠는 오 분에 한 번씩 카메라를 켜줘야 돼.
그래 힘이 나는 건가?
어?
<laughs> 아, 아무도 없어.
어, 뭔가 카메라 마사지를 하면 좀 사람이 힘이 나는 것 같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음, 조용하고 너무 좋다.
어. 이거 다 고르면 안 돼, 그냥?
어, 알았어. 문어, 문어를 가자, 오늘.
어?
네, order please.
Yes.
Ready? Octopus salad one. Octopus rice one. Spicy? No, no spicy. 음, sparkling water one. Yes. 오, 맛있겠다. 음, 이걸 너무 지금 다 먹으면 안 돼요. 이따가 찍어 먹을 게 있기 때문에 먹어봐. 음.
음, 새콤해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음, 문어 맞아?
응?
문어야?
음.
문어인데 이렇게 부드러워?
음. 빵이랑 같이 얹어서 드셔보세요.
음,
오. 어떻게 이게 부드럽지? 나 오징어, 문어 이런 종류 안 좋아하잖아.
음,
완전 맛있어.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
음. 포르투갈 가보고 싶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맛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구글 평이 좋았어?
음. 마카오 오면은 문어 요리를 꼭 먹으라 그러더라고.
음, 음, 빵에다가 찍어 먹으면 맛있네.
찍어 먹으니까 맛있지? 음.
이야,
음.
야, 음, 음, 토마토 수프, 음, 토마토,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문어 요리를 잘하네.
음. 음.
음,
아니, 문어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그러니까 무슨 비법이 있는 것 같은데?
음. 아니, 문어는 좀 이렇게 막 식감이 조금 쫄깃하지 않나?
문어가 그- 음, 쫄깃쫄깃한 게 전혀 없어. 그냥 흐물흐물해.
음, 음. 근데 나는 이런 게 더 좋아.
음, 문어 요리가 진짜 맛있네. 요리가.
후추 좀 넣어줄까?
음, 어, 넣어도 돼.
이거? 좀 넣어도 되겠지? 맛있어.
완전 한국인 맛이야.
그지?
음, 한국 사람들 좋아하겠다, 이거.
응. 아니, 사람들이 고기나 이런 거 먹지 말고, 어, 고기는 막 뭐 냄새가 났다.
음,
별 얘기가 많은데 문어는 단 한 사람도 안 까더라고. 음, 문어가 질겼어요. 이러면은 안 올라 그랬거든. 다른 데도 보니까 문어는 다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여기는 문어다.
역시 굿초이스.
음. 여기서 잡히는 문어가 이런 건가? 문어 종류가 다른 거 아닐까?
음, 그럴 수 있겠다.
음. Good.
아,
잘 먹어.
가져와. 가져와.
걸어.
음, 거라구나.
여기에서 이렇게 줄 서 있는 사람들. 어, 요렇게. 음.
응, 간다.
탑니다, 탑니다.
넘어갑시다. 해요. 이제 넘어갑니다.
음.
카지노로.
여기다가 해야 돼?
어, 이제 탕진하러 갈게요. 카지노로 갑니다. 카지노로.
뭘 자꾸 탕진한다 그래.
<laughs> 카지노 가면 탕진하는 거지.
그래. 그냥 노는 거지. 탕진하면 너무 gambler 같잖아. 오빠, <gasps> 내가 좋아하는 냄새나. 짜증나. 오빠 저쪽에서 여기까지 걸어올 뻔했잖아. 원래 여기서 올라갈 생각이었는데, 어, 자기가 타자 그래서 맨 처음에 어, 경로가 이탈됐을 때는 어, 가만히 있어 놓고서 왜 내, 어, 내가 가자 그러니까.
자, 카메라, 카메라 들어갑니다. 카메라. 아파. 아파, 아프다고.
네.
아. What is, what is this?
헤이포터?
Photo?
포토? <laughs> 갑자기? 이렇게 해서 오, 팔자로 이렇게. 쫄보야. <laughs> 이렇게
내 거 빠집니다.
이렇게 밑에가 뻥 뚫려 있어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우와.
갑자기.
갑자기?
어, 이거 보고 가라고.
예쁘다. 응, 갤럭시가. 길이 되게 이쁩니다.
예쁘네.
사진이 더 이뻐요. 하는데? 클래스예요. 클래스, 포토. 분수쇼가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laughs>
<laughs>
아, 자, 곧.
덤앤더머 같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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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엠지엠.
엠지엠 호텔입니다. 엠지엠 호텔이에요. 음. <laughs>
케이크를 주문하느라. 허니, 레몬.
자, 볼게.
오늘 안에 붙겠어? 딱 오빠 스타일이다.
어.
이게 얼마야? 팔? 구천 원? 오히려 그냥 호텔에서 먹는 게 훨 나아. 음, 예쁘네. 근데 되게 괜찮다. 오늘은 좀 화나니까 설탕을 두 개씩 먹을래요. 나 너무 화났어요.
웃어봐.
<laughs>
음.
아, 스타벅스 먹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낫다.
그래. 예쁘지?
음, 어, 이쁘네.
오. 오! 오! 아, 예쁘다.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이렇게 이쁜데. 아니, 이렇게 이쁜 데를 왜 사진을 그렇게 하나도 못 남겼어? 왔어요. 왔습니다.
제때 왔습니다.
잘 놀았어요?
네, 잘 나왔어요. 어우, 이만 보고 왔어요. 어우, 너무 피곤해. 할 거 다 했어요. <laughs>